이 호텔에서 이제 제공하는 그 요가가 있어요.
뭐라고?
내 취향은 아니다.
나 갈래 집에.
<laughs> 진짜 못하는 게 요가야. 요가 있고 또
족욕.
족욕. 아, 족욕 좋다.
족욕 괜찮다.
예. 자, 그런 것들이 준비됐는데 체험파와 그다음에 휴식파로 좀 나눠서.
휴식파는 뭐야?
휴식파는 그렇죠.
호텔방에 있는 건가?
방에서 더 나은 어떤 환경에서.
석진이 형인데? <laughs> 이거는
네네.
딱 나다.
근데 난 어디 놀러 가면 나가고 싶어. 왜냐면 방에 있으려면 그냥 집에 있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나도.
근데 나가서 하는 게 뭐 사실 활동적이라기보다는 요가 아니면 족욕이니까. 이게 뭐,
그 외에 또 있어요.
있어?
또 있어?
네네. 그래서 이 체험파와 그 휴식파를 나누기 위해서 막가는 유형에서 게임을 좀 준비를 했어요.
아, 그거 말고 또 있어? 휴식파. 아, 게임을.
네, 그 게임으로
승부를 가를까?
승부를 한번 가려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내 니들한테는 이길 자신 있지, 어떤 게임이든. 어?
쉽지 않겠는데?
이게 몇 미터야?
1m 15다, 15.
아우, 이거 어떻게 해.
야, 처음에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이게 얼마 만에 하는 거냐.
아, 넌 잘하잖아. 얘가 유연성 있어.
나도,
우리 스트레칭도 안 했어, 지금 형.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 가?
아, 가봐, 가봐. 이거 어려워. 아, 그건 해야지. 야, 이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실패.
야, 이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실패.
안 돼.
형.
아직 한 번.
자, 도전!
오케이, 도전.
도전.
도전. 다리 벌리는 거 상관없는 거죠?
아, 상관없이, 상관없이. 야, 스모야?
자, 도전!
도전.
거기부터 그렇게 가야 되는 이유가 있니? 거기부터 그렇게 가야 되는 이유가 있니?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안 된다니까. 아, 이거 안 된다니까.
와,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어려워. 아, 이거.
아, 뭐.
아, 이거 돼?
와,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려워.
자, 형, 나 도전 그럼.
아, 얘도 글렀다 보니까. <laughs> 얘도 글렀다 보니까. <laughs> 괜찮니? 야, 이게 안 된다, 우리가.
이게 안 된다.
야, 어떻게 이게 안 되지? 야, 이게.
아, 이거 하면 1등이야, 무조건. 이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도전. 이게, 아, 진짜 자존심 상하네.
되겠다. 되겠다. <laughs> 뻣뻣하다.
좀 멀어, 멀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아우, 쉣. 어떻게 더해?
더 해, 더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더 하지 않으면 그냥 자.
이게 뻣뻣하니, 이게.
더 해야 돼.
됐다, 다 됐다.
얼굴을.
아.
이거 형 될 수 있을 것 같아.
형, 화이팅.
형.
중심을 두고.
아니야, 뒤로, 얼굴을 뒤로 해.
오우, 씨. 어우, 야.
이거 하면 이기는 거야?
아, 하면 이기는 거야.
네.
오! 오!
오!
야, 이거 성공이지?
성공이죠, 이건. 와. 자, 120.
20에 120. 형 좀만 내려주세요.
120.
이거는 너는 100% 할 수 있어. 그냥
하나, 둘, 도전!
도전.
하나, 둘, 셋!
건들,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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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되겠다.
그냥 가면 돼.
좀만 더. 됐다.
됐어, 됐어.
됐다.
됐어.
아, 이 정도 성공.
됐어.
야, 이거 해볼래? 더 올릴래?
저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건 엄청 높다, 형.
이건 솔직히 해야지.
이거 못하면 형 그냥 너무 너무 아쉽게 아쉬워. 얘 아예 집어넣어버려. 얘 아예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하나, 둘.
너부터 해. 와, 나 정말 내가 너무 싫다. 내가.
자, 도전!
도전!
야!
됐어, 됐어, 됐어. 그냥 잠깐. 됐어. 그냥 잠깐.
됐어.
성공, 성공.
인정, 인정.
이거.
야, 내가 꼴등이야, 그러면.
아니야, 형 할 수 있어.
아, 안 돼, 안 돼.
한번 해봐.
형, 형. 뜻이 뭐냐면 여기서
오.
얘가 앞으로 가면 돼. 얘가 앞으로 가면 돼.
오케이, 가, 가.
그렇지, 됐어, 됐어. 그렇지, 됐어, 됐어. 된 거야. 뒤로, 뒤로.
오케이.
그래, 됐어, 됐어. 더 뒤로, 뒤로, 뒤로.
됐어, 됐어, 됐어!
뒤로, 뒤로. 그래, 됐어, 됐어. 더 뒤로, 뒤로, 뒤로.
됐어, 됐어, 됐어!
뒤로, 뒤로.
한 발짝이야, 형, 한 발짝.
와, 씨. 왜 안 가지?
다리가. 머리 뒤로. 뭐 이거 보지 마, 보지 마.
그치? 오, 위로, 위로.
됐어, 됐어. 가. 가, 가, 됐어. 더 가. 요만큼만 가면 돼요. 왜 안 가?
요만큼만.
왜 안 가지?
발로 앞으로 가지 뭐 밀어버려. 이렇게 밀어, 밀어.
아, 이렇게 밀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그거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그거야. 지금 너무 아쉬워. 가자.
아, 이제 가, 이제.
가자, 형.
아니, 저는 이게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다 보니까 좀 체력이 좋아졌어요. 그래갖고 오늘 좀 체험 좀 하고 싶어서 할 테니까, 예, 두 분이서 좀 편하게 좀.
같이 가게? 아, 불편한 건 아니고 우리가.
아니.
그래, 갔다 와.
네.
불편해서 나가는 거.
네네네. 자, 저희는 이제 갈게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예. 푹 드시세요.
네?
갔다 와.
이야. 와.
View가 어우 완전 어?
아, view가 미쳤지, 어. 야, 이런 데 와서. 야, 이런 데 와서 진짜, 어?
와, view가 끝내준다.
가족여행하고, 딱, 그래서. <laughs> 뭐,
아, 이 좋은 데를 지석진하고 같이,
내 말이.
어? 둘이서,
뭐하냐, 너랑 나랑 둘이 근데. 아, 이거 진짜 할 거 없다.
응?
진짜 할 거 없어, 너랑 나랑.
야, 좋다.
이야, 끝내준대.
와, 이거 막 한강.
와우.
요, 어떡하죠? 와, 진짜 좋다.
야, 또 기아가
경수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발 벗고 매트 위에 맨발로 서주실게요.
아, 맨발로.
발톱 잘랐나?
요가 강사 한소윤이고요. 오늘 할 요가는 이제 중년 남성분들을 위해서 맞춰져 있는 요가 동작을 몇 개 뽑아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손등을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아래 복부 힘을 잡을 건데 약간 느낌이 안 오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괄약근 항문을 살짝 조여보시면 가운데에 살짝 힘이 들어가요.
어?
항문을 살짝 이렇게 움켜 잡아보실 수 있겠어요? 그러면 가운데 힘이 들어가요. 배꼽 아래로. 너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살짝 살짝 힘 주시면 배꼽 아래로 뭔가 오거든요.
그니까.
그 긴장감 느끼면서 척추 한번 길게 늘려줄게요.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허리를 시원하게 펴주시는 거예요. 둘, 맞습니다. 셋.
오, 배 엄청 땡기는데?
얘 쥐올릴 것 같아. 이렇게 발가락 이렇게 될 것 같아. 아, 됐어. 아, 됐어, 됐어, 지금. 아씨, 잠깐만.
넷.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오, 완전 잘. 견갑을 조금만. 맞습니다. 매트가 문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쭉 밀어보세요.
이렇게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펴지고 턱끝은 살짝 쇄골 쪽으로 당길게요. 맞습니다. 셋.
형 자세 좋은데요?
맞아요. 다시 바닥으로 내려올게요. 천천히 내려오고.
따라한가 봐, 그거.
우와, 그거 한 다음에 내려오니까 숨이 진짜 잘 들여 마셔져요, 선생님. 이걸 해야 되겠네, 매일 집에서.
허리가 좀 아프실 테니까 뒤로 와가지고 허리를 좀 풀어줄게요.
예. 그래요?
네, 쭉.
오.
아, 여기 있네. 요가하네. 요가하네. 셋이.
<laughs> 선생님 계시네.
아, 선생님이 있네. 아, 여기서 보고 따라하면 되겠네.
난 너 보고 하면 되겠네.
그래. 아, 박준형한테 가고 있어. 박준형 자세를 고쳐주고 있어. 아, 뭐 이렇게 하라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하늘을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이거 좋아. 이런 거를, 아우.
아, 좋다. 아, 좋다. 아, 너무 좋아요.
야, 이제 대자로 누워.
아, 누워?
대자로 누워, 대자로.
엉덩이를 높이 쭉 끌어올려주시는 거예요. 더 높이 쭉. 맞습니다. 셋. 여기가 무릎이 안쪽으로. 맞아요. 좋습니다. 숨 쉬셔야 돼요. 오.
아, 나 볼기짝 쥐올릴 것 같은데요, 선생님?
자세 너무 좋으세요, 진짜로. 자세 너무 좋으신데요?
여기까지 와.
그게 나 안 되는데?
어우, 씨, 야.
허리에 힘이 있어야 돼.
안 돼. 야, 살 엄청 쪘다.
이거 아니야?
너. 이게 더 올라와야 돼, 더. 그래, 괜찮네. 괜찮아. 더 있어, 더.
코어의 힘으로 상체를 세워줄 거예요. 그 상태로 만세할게요. 골반 정면, 상체는 따라오지 않을게요. 상체 다시 가운데로.
네.
맞아요. 상체는 돌아오시고 다섯. 하체 근력에도 좋아서 면역력 증진에도 좋은 자세입니다. 자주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잘 따라줘서 감사합니다.
네.
나마스테.
오늘 추운데 고생
나마스테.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
서로서로에게 인사해주시면 돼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감사합니다.